듣고 있어? 엄마 아빠 갔다 올게. 일하고 올게. 집에 좀 있어. 응? 아빠가 문을 정말 열어놨다. 문 이만큼 열어놓고 가게? 어? 우리 어른이. 아이고, 아빠만 봐. 아이고, 아빠만 봐. 응. 우산 써라. 와, 너무 좋다. 엄마 갔다 올게. 응? 귀여워. 엄마 갔다 올게. 응? 그래, 엄마 갔다 올게. 지붕이 왜 이래? 엄마 갔다 올게. 에이. 엄마 돈 벌고 올게. 그래. 표정 뭐야? 응? 응? 올게. 엄마 아빠 갔다 올게. <laughs> 엄마 아빠 갔다 올게. 알았지?